구월 십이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무질서가 아니라 평강 가운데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사도신경 신앙 고백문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고 질서 있게 세워지는 은혜가 있음을 고백하며 찬송가 이백사 장 주의 말씀 듣고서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예배가 무질서해서는 안 되며 모든 것이 덕을 세우고 질서 있게 행해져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졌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온전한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모든 것이 덕을 세우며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이루어져야 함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예배와 삶이 언제나 질서와 평강 가운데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소망하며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잠시 묵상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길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거룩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풍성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질서로 인해서 혼란이 가득했습니다. 서로 자기 은사를 앞세우다 보니 공동체가 세워지지 못하고 덕이 무너졌습니다. 이에 바울은 예배의 본질을 회복시키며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그리고 모든 것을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라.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질서 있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십육 절 말씀의 은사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바울은 찬송, 가르침, 계시, 방언, 통역 등 예배 속에서 나타나는 다양한 은사를 언급합니다. 모든 것이 귀한 은혜이지만 목적이 잘못되면 예배가 무너집니다. 은사는 개인의 자랑이나 만족이 아닙니다. 교회의 유익과 성도의 성숙을 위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배에 참여할 때마다 이것이 공동체를 세우는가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의 찬양과 기도, 또 봉사와 섬김이 교회를 세우는 도구가 될 때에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에서 예배는 질서 가운데 드려져야 함을 말합니다. 바울은 방언을 말할 때 두세 사람이 차례대로 하고 반드시 통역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통역이 없으면 또한 잠잠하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예언도 두세 사람이 차례대로 하며 다른 이들이 분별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고 해도 모든 것을 무질서하게 내뿜는다면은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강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모든 순서와 태도는 하나님의 성품을 또한 온전히 드러내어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송할 때 또는 강단에서 대표 기도를 드릴 때 또 말씀을 전할 때 다 질서를 따라서 행하면 바로 예배 가운데 평강과 은혜가 충만히 임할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삼십사 절에서부터 사십 절 말씀에 예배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께 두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일부 또 여성 성도들이 공적 자리에서 함부로 발언하여서 예배가 혼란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를 바로 잡으면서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는 예배는 사람의 자유와 자랑이 드러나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드러나야 하며 그 하나님이 드러나는 자리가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의 중심에 계실 때에만 교회는 평강 가운데 서가며 또한 성도는 그 안에서 참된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배의 질서는 단순히 형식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이 예배 가운데 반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평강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예배는 언제나 덕을 세우며 또한 질서와 평강 가운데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져야만 합니다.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예배가 질서와 평강 속에 세워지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드려져서 교회와 가정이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어떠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로 우리는 은사를 자기 자랑으로 사용하고 내 뜻과 내 방식대로 드리려고 하며 또 예배의 질서를 흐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공동체가 덕을 세우지 못하고 오히려 상처와 혼란을 경험한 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앞에 결단합니다. 이제는 내 은사를 자랑이 아닌 섬김으로 사용하게 하옵소서. 나의 말과 행동이 나의 만족이 아니라 공동체를 세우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질서와 평강 가운데 우리의 예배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드리는 기도와 찬송도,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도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무질서와 혼란의 영을 물리치시고 평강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거룩한 공동체로 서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어디에 있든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곧 질서 있고 평강이 가득한 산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는 동성교회에 복을 주시고 동성교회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동성교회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동성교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바라게카 예바라게카 아도나이 베이시 메레카 야에르 아도나이 파나벨레카 비운네카 이시 아도나이 파나벨레카 베아셈레카 샬롬. 이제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강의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예배를 질서와 평강 가운데 세우시며 공동체를 덕으로 세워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은사를 섬김과 사랑으로 사용하게 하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모든 것을 덕을 세우며 품위 있고 질서 있게 예배드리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생업 위에 사랑하는 동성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